안녕하십니까. 로또 타짜의 권입니다. 로또 1101회 구간 분포도 구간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난주 복귀는 뭐 항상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지난주 그 14주 그림표가 어떻게 나올 건가 그렇게 봤었던, 근데 가로 세로 혼합형이 좀 나오지 않을까. 그 지지난주에 약간 세로형의 도형이 좀 보여서 뭐 가로형 3연번호 3연번 나오고 12 뽀볼까지 포함해 약간 세로형도 뭐 완벽한 세로형은 아니지만 293031 이게 가로가 나와주면서 뭐 가로 세로 혼합형 비슷한데 그림상으로는 약간 반대편으로 요렇게 나왔네요. 뭐 그림이 어떤 형태를 보는 거니까. 그리고 구간 분석에서는 뭐 많이 오류는 없는데 그래도 약간은 일단 3에서 20구간 두 수 정도 나올 거다 이렇게 봤는데, 혹시 0번대가 좀 약하긴 하지만 혹시 요 안에서 한 수 내지는 여기 안에서, 여기가 이제 형광색으로 좀 표시가 돼 있어서 뭐 중점적으로 뭐 다른 번호가 더 포인트를 주긴 했는데 17번하고 12번이 뽀볼로, 그래서 뽀볼 포함한 두 수는 맞는데 결국은 한 수가 나온 거죠. 앞에를 다 죽인 거예요. 뽀볼로. 여기가 조금 요 부분이 조금 아쉽게 구간에서 뭐 많이는 못 준다, 어차피 이 구간은. 그래서 두 수 정도를 봤는데 뽀볼 포함 두 수 이렇게 나오고, 20에서 28 구간 여기서는 한 수 정도, 뭐 많으면 두 수 이렇게 봤는데 26번 한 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28에서 38 구간, 이 구간은 중점적인 구간이기도 했고 그래서 두 수는 기본적으로 나올 것이다 했는데 29, 30, 31 붙여버리면서 3연번으로 한 수, 여기서 빠진 한 수를 여기서 채워놓은 거죠. 다만 이제 30번대 후반 번호가 좀 아쉽게 안 나오면서 43을 2월로 연 3회 2월로 데려가면서 3 연번호를 주면서 43이 뒤통수를 치는, 그래서 특정 패턴 시 한 수 정도 가능할 거라고 봤는데 43을 내려가면서 뒤통수를 쳤어요. 그러니까 어쨌든 40번대는 지난주서부터 제가 약세일 거다, 혹시라도 40번대가 마음에 드시는 분은 한 수 정도만 생각하라 하고 표시를 해놓긴 해놨는데 조금 뒤통수 번호였네요. 43번이 나오면서. 그래서 뭐 지난주에 이제 연번이 우선이다. 실은 지난주에 제가 3연번을 머릿속에 그리고 있었는데 아주 강하게 생각이 안 들어서 한 타임 더 보고 3연번이 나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봐서 강하게 좀 제가 어필을 못 해드려서 좀 아쉬웠긴 한데, 어쨌든 연번호가 무조건 우선이다. 그리고 건너뛰기도 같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건너뛰기를 대비해야 한다 했는데 26, 29 두 칸 뛰기로 건너뛰고 연번호 3연번호 붙여버렸죠. 지난주 번호가 2629 3031, 원래 3연번호가 나오면 한 번대 3연번호가 3수, 4수가 나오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지난주는 제가 말씀드렸듯이 20번대하고 30번대가 메인 축이다. 그래서 20번대 2개, 30번대 2개를, 물론 공색깔로 보면 20번대가 30번이 20번대 번호니까 3개죠. 3개긴 한데 액면상으로 어쨌든 30, 31이니까 2개, 26, 29 2개. 그래서 2, 2, 1, 1 이런 패턴으로 지난주에가 2, 2, 1, 1 패턴, 혹시 3개는 끝수 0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3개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듯이 뭐 패턴은 뭐 정확했어요. 다만 이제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원래 3연번으로 붙었던 그런 패턴이었죠. 자, 이번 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보시다시피 일단 이게 너무 강해 보이죠. 네, 너무 강해 보여서 가로의 그림이 나오기는 쉽지 않을 듯 해요. 다만 지금 요렇게 보면 되겠죠. 항상 요런 경우가 있어요. 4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지난주도 원래는 3대3 정도 내지는 뭐 한쪽으로 조금 쏠리더라도 2대4, 4대2 이렇게 나올 줄 알았는데 지금 이쪽이 5수가 다 나왔죠. 그래서 이번 주는 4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좌측, 우측이 약간 양분되면서 나올 가능성이 농후하다 보입니다. 그래서 3대3 기본으로 보되 뭐 한쪽이 4대2, 2대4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는 있겠죠. 그리고 우선은 지금 요때도 마찬가지 그림의 형태가 비슷하죠. 여긴 좌측으로 이렇게 좀 쏠렸죠, 번호가. 그러고 나니까 그죠? 3대3 여기 셋, 여기 셋, 그죠? 그러면서 이것도 가로로 보이지만 약간 세로의 형태도 보여요. 근데 세로의 형태가 보여서 그런지 세로를 어설프게 준 거죠. 어설프게. 세로를 어설프게 주면서 약간 가로의 형태도 좀 벌리면서 뛰는 그런 형태가 됐듯이 비슷합니다. 요게 지금 뭐 요 바로 직전에 눈에 보이긴 하는데 요때도 좀 비슷해요. 요때도 보면은 그죠? 3연 번호가 나오면서 약간 세로의 형태지만 어설픈 세로의 형태. 그러니까 또 마찬가지로 4라인 기준에서 3대 3인데 4라인 껴서 3대 3이죠. 뽑을 포함하면 뭐 정확히 3대 3이고. 그래서 이때도 세로의 형태를 줄만한데 또 약간 지금 아까 봤던 지지난 3회차 전 모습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요런 형태의 모양이 아마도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냐. 그래서 뭐 요거는 제가 뭐 봤을 때 요렇게. 그래서 이번 주는 약간 요런 형태이긴 한데 이제 가로 세로가 혼합형이긴 한데 혼합이 좀 아무래도 혼합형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요. 가로 세로가. 근데 이제 여기는 40번대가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여기는 좀 위쪽으로 아무래도 요렇게 위쪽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겠죠. 이게 우선이고요. 혼합형이 우선으로 보여지는데 혹시 뒤통수로 눈에 보이기 때문에 바로 전전 회차에서 요게 보이는데 똑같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똑같이 이런 식으로 줄 거냐, 아니면 가로가 3연번이기 때문에 가로 형태는 좀 나오기 힘들고요. 오히려 세로에 약간 세로의 형태, 요게 뒤통수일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뒤통수로 오히려 세로의 형태가 강하게 나올 가능성도 좀 있지 않겠냐. 약간 변형된 형태로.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지금 많이 안 나오고 있는 4라인이라든가 뭐 2라인 뭐 이런 1라인, 2라인 이런 라인을 기준으로 해서 세로가 뭐 한 두세 수, 세 수 정도 나오면서 약간 그림이 세로의 형태가 나올 가능성도 요것도 조금 생각은 하셔야 될 것 같다. 이번 주는 그렇게 좀 보여져요. 그래서 이번 주는 뭐 이제 4라인 같은 번호는 좀 좋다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말씀드렸듯이 그 1, 2, 3, 8, 9, 0 여기죠, 여기. 여기서 한 수 나오고, 여기서 한 수 나오고, 여기서 한 수 나오고, 뽀볼로 한번 나오고요. 나오면서 이제 4는 뽀볼, 그거 빠지면서 이렇게 나와서 지금 요 부분도 체크를 좀 해 주셔야 될, 이번 주는 한 타임 걸렀기 때문에 조금 봐줄 만하다. 요 1, 2, 3, 8, 9, 0. 뭐 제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지만 그 계속 지금 많이 그 부분이 계속 못 나왔었죠. 지금 요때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뽀볼 하나 나오고요. 여섯, 일곱, 요때 7회 건너뛰고 8회차 한번 나오고, 한번 건너뛰고 또 요때 한번 나왔네요. 한번 건너뛰고 8 다시 나오고, 1 나왔다가 또 건너뛰고, 그리고 다시 건너뛰고 3 나오고, 지난주 건너뛰었으니까 나올 타임이 도래했다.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는 분명히 여기서 나올 가능성이 이번 주나 다음 주에는 무조건 여기는 필출로, 거의 필출로 보여집니다. 이번 주 아니면 다음 주는. 이번 주는 뭐 필출까지는 아니지만 나올 만하다. 그 부분은 조금 생각하셔야 될 것 같고요. 뭐 어쨌든 그림의 형태를 보는 거니까 최종 분석 때 뭐 라인 분석 때 또 한 번 더 보완하는 걸로 하고, 분포도 일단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3 연번호가 나오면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3 연번호가 나온 이후에, 자, 이때 3 연번호 나오고 나서 자, 요때는 4, 4 이끼가 있죠. 뽀볼까지 하면 4 트리플이에요. 그러니까 이끼도 있으면서 3 연번호가 나왔다. 그래서 그 다음 주에는 연번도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뽀볼로 연번이 나왔던 거고요. 그러면서 이제 11 끝잇기, 예, 기본적으로 끝잇기는 줍니다. 그런데 요때는 이제 그 이끼가 있었던 상황이었고요. 자, 이번 주는, 그러니까 지난주 번호는 이끼가 없어요. 17, 26, 29, 30, 31, 43. 끝수 이끼도 없고 번호를 완전히 나열시킨 거죠. 뽀볼까지도 끝수가 이끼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다음 주에, 그러니까 3 연번이 나오면 그 다음 주에 연번이 나오는 경우도 있고 연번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반반입니다. 근데 요런 경우는 연번이 좀 나오기 쉽지 않겠다.
물론 연번이 뭐 제가 예상을 하는 거지 이건 뭐 100% 뭐 확신은 아니고요. 통계상 요런 3 연번호하고 요런 3 연번호하고 또 좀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요 근래 기대치를 좀 봐야 되는데 뽀볼이지만 연번 연번. 그래서 이번 주 지난주에 제가 무조건 연번이 우선이다라고 한 이유가 뽀볼로 연번을 주면서 이제 이때 쌍쌍 끝잇기로 갔잖아요. 338800. 그래서 무조건 연번호다. 근데 3 연번호를 줘버렸죠. 그러면서 잇기를 없이 줬기 때문에 이번 주는 연번보다는 당연히 끝잇기가 우선, 기본적으로 끝잇기가 뭐 한두 개는 기본으로 나오는 거고요. 여기 보시면 26하고 29가 두 칸 뛰기죠. 건너뛰기예요. 근데 이게 강하게 보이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이때도 33, 34, 35 하면 한 칸 뛰기 37을 준 건데 이게 강하게 보이기 때문에 요게 좀 덜 보이는 거죠. 57 건너뛰기가. 그래서 그 다음 주에 13 건너뛰기가 그대로 한 칸 건너뛰기가 내려온 거예요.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2629 두 칸 뛰기가 눈에 안 보입니다. 이게 강하게 보이기 때문에 항상 뭐 학습의 효과죠. 네, 물론 이제 뭐 이게 눈에 또 뭐 저처럼 보는 사람들이 있어서 또 많이 살 수도 있겠지만 그 경우의 수는 어마어마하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건너뛰기가 우선적으로 그렇다고 뭐 전 번호가 건너뛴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한 개 또는 두 개의 건너뛰기는 나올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17에서 1번 이 구간이 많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어쨌든 한 수 이상은 나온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좀 칸을 벌려서 멀리 떨어진 데서 한 번호 뭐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17을 전후로 했을 때 후번호하고 전번호하고, 그래서 가장 이번 주에 포인트 구간은 제가 봤을 때는 17에서 26, 17에서 12 구간, 그러니까 12를 이제 잘라서 놓고 보면 요 구간이 조금 저는 좀 더 중요시 보이고요. 요 구간하고 요 구간. 그 다음에 31에서 43 구간, 뭐 1번에서 원래는 17 구간이죠. 요 구간은 제가 좀 표시를 파란색으로 표시를 할게요. 요 구간은 뽀벌 구간. 그래서 일단은 1에서 17 구간, 이 구간을 먼저 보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17에서 26, 그 다음에 31에서 43. 자, 요 구간 이제 가운데 요런 구간들도 나올, 원래는 이제 3 연번이 아니라면 요런 구간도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구간 자체도. 그런데 이제 일단은 번호가 여기 몰려 있기 때문에 약간 양옆으로 좀 빠져나갈 가능성이 좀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 구간에서 보자면 1에서 17 구간은 기본적으로 한 수, 혹시 본다면 두 수 정도 나올 가능성이 있고 그 이상은 조금 쉽지 않겠다. 제 생각은 오히려 이런 구간에서 한두 수, 여기서 또 이제 번호가 뭐 다 좋지는 않지만 근데 여기서 요 구간에서도 한 수 정도, 혹시 뭐 두 수, 두 수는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한 수 정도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렇다면 17에서 이 구간이 한 수만 나온다 그러면 한 수 정도 가능하다면 나머지 이 앞쪽 구간, 아까 얘기한 12에서 17 구간, 이 구간에서도 제가 봤을 때는 한 수 내지는 두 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겠냐, 약간 좀 그렇게 보여지고요. 그래서 17의 전후 구간이 조금 좀 중점적으로 봐줘야 할 구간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31에서 43 구간, 이 구간도 12개 구간이죠. 자, 12에서 1까지가 12개 구간이에요. 그래서 12를 뽑아로 준 이유가 딱 그거거든요. 얘하고 얘하고 딱 반반입니다. 그러니까 이쪽에 똑같은 구간을 비워둔 거죠. 그래서 31에서 43 구간도 여기서는 많이는 못 나오는데 제가 봤을 땐 여기서도 한 수 내지는 두 수 정도 가능할 거라고는 보여집니다. 뭐 요쪽이 만약에 요 구간에서 12에서 26 요 구간에서 많이 못 나온다면 여기가 대타로 두 수 이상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일단은 번대로 따지면 0번대 지금 요 부분이 8, 9, 0, 10번, 8, 9, 10 요걸 제가 뭐 9는 실은 뭐 강하게 표시할 부분은 아닌데 일단 9구수가 나왔기 때문에 장기 미출수인 9를 아예 그냥 나온 길에 탄력 받은 김에 데려갈 건지 뭐 그럴 가능성도 전혀 없지 않습니다. 그래서 9는 좀 무시는 못할 것 같고요. 다만 이제 9구수 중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19가 제일 나아 보이긴 합니다. 17 주의 번호이기도 하고 그래서 19가 좀 나아 보이긴 하는데 요 9, 09는 조금 대비하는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원래 이제 안 나온 번대에서는 나온 끝수를 쓰는 게 우선이죠. 우선인데 나온 끝수가 뭐 6, 7, 9, 0, 1, 1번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인기가 좀 많을 듯해 보이고요. 그래서 조금 강하게 뭐 표시는 안 되고, 1, 2, 뭐 2번 같은 경우도 워낙 장기 미출수라 5번도 그렇고요. 나올 만한데 강하게 어필을 할 정도는 아닌 것 같고요. 그래도 혹시라도 뭐 10줄에 한 줄 정도는 조금 뭐 그릴만한 번호들이죠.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안 나왔던 끝수 중에 이제 4번 같은 경우 계속 뽀볼로만 나오고 있어서, 물론 뽀볼로 나오면 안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 뭐 4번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8번 같은 경우가 지난주 안 나온 높은 끝수 중에 8만 안 나왔죠. 그래서 원래 높은 끝수가 다 나오면서 한 끝수, 8 안 나온 그 끝수가 그 다음 주에 나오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래서 8끝수는 무시 못합니다, 이번 주는. 그래서 8끝수도 가능권에 들어가기 때문에 8하고 제가 봤을 땐 18 이런 번호 두 개가 좀 나와 보이고, 8끝 중에는. 그 다음에 이제 끝수 0은 이제 나올 만큼 나왔죠. 계속 이제 40번 가지고 계속 내려가면서 듬성듬성 이제 30번도 써주고 20번도 써주고, 10번만 지금 조금 <clears throat> 몇 회 좀 벌어져 있는데, 만약에 9번으로, 09번으로 쏠린다 그러면 80 이렇게 건너뛰기도 가능할 수도 있겠어요. 그래서 그런 뭐 최대 두 수니까 또 혹시 모르죠. 어쨌든 뭐 요 번호, 요 정도 번호가 좀 나와 보이고, 10번 때는 아까 설명드렸듯이 양 옆에 번호 18, 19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한두 칸 떨어진 14, 15 괜찮아 보이고, 그 다음에 12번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제가 많이 조금 얘기를 했었던 번호인데 뽀볼로 빠져버렸어요. 근데 이번 주도 혹시라도 모르겠습니다. 이거 뒤통수 번호로 조금 체크는 해놨고요. 13은 인기수라 지금 계속 안 나오고 있는데 참 나와야 될 만한 번호인데 지금 계속 약 올리고 있죠. 13도. 근데 워낙 인기가 있어 12, 13은 인기가 좀 있어서 조금 강하게 표시는 못했고요. 14, 15가 오히려 그 틈을 타서 나올 만한 번호이지 않을까라고 좀 보여지고, 그 다음에 이제 26 같은 번호는 2월 가능할 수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번호가 293031 많이들 그릴 것 같고요. 그렇다면 26이 좀 덜 주목을 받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26 같은 번호도 나쁘진 않은데 강하게 나오진 않고 있어요, 아직은. 그래서 뭐 그래도 2월도 가능한 번호다. 다만 이제 이렇게 떨어지고 나면은 요 주변 번호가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양 옆으로 봐야 되는데, 그 중에 나와야 될 번호, 지금 25번도 지금 이제 10회차가 넘어갔기 때문에 나와줘야 될 번호라고 판단이 들어서 일단 조금 표시를 했고요. 23, 4는 뭐 요 주의 번호라 항상 뭐 22, 22, 23, 24 가끔씩 한 번씩 나오기 때문에 자주 나오는 번호들이죠. 그래서 무시 못하는 번호라 다만 이렇게 강하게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약하게 표시를 했고, 27도 지난주에 제가 27을 많이 강하게 드라이브를 걸었는데 17로 나왔어요. 그래서 27도 아직도 인기가 좀 많아서 이번 주도 좀 강하게 표시는 못했고 조금 봐줘야 될 번호긴 합니다. 근데 다만 요 안쪽의 번호가 이렇게 3연 번호로 나오고 나면 안쪽의 번호가 나오는 경우가 쉽진 않기 때문에 그렇게 좀 표시를 했고요. 전체 번호 중에 2월이 가장 2월 갈 만한 번호, 2월수로 꼭 나간다, 2월수가 나온다 그런다면 31이 가장 난 번호죠. 2월수가 나온다 하면. 근데 이번 주도 2월수는 그렇게 강해 보이지 않습니다. 저희 카페에서도 뭐 글이 많이 올라왔는데, 왜 그러냐면 지난주에 6790 높은 끝수가 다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는 낮은 끝수가 당연히 3개 이상 나온다고 보고요. 그러면 높은 끝수가 줄어드니까, 나올 자리가 줄어드니까 2월이 좀 쉽지 않겠죠. 그래서 17, 26, 29, 30 이런 번호들은 2월이 실은 쉽지가 않아요. 그렇다면 31이 가장 난 번호긴 하죠. 2월이. 저기 아까 뽑을 12번하고 이런 번호하고 낮은 끝수에서 2월이 혹시 간다면 뭐 43번이 <laughs> 설마 또 나올지, 저는 일단은 40번대는 지난주부터 약세로 봤는데 혹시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 40번대가 진짜 나온다면 제가 봤을 때 한 수는 아닌 것 같아요. 아예 없거나. 그래서 40번대는 없거나 아니면 아예 두 수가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뒤통수로, 완전 뒤통수로. 없거나 두 수. 그래서 40번 때는 아예 그냥 저는 제외로 보고 싶은데 혹시 모르죠. 로또라는 게 뭐 내 맘대로 나오는 건 아니니까요. 그 이제 뭐 40이나 41, 44, 45 이런 번호들이 좀 그나마 나 보이긴 하는데 일단은 저는 좀 약세라고 보기 때문에 표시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흐리게 조금 번호 표시만 해놨으니까 혹시 40번대가 마음에 드시면 이런 번호 중에 하나 선택하셔도 뭐 지난주도 솔직히 43번 표시는 해놨었죠. 근데 저는 약세로 봤기 때문에 그러면서 이제 혹시 앞쪽에서 0번대도 약간 불안한 게 있어서 혹시 0번대가 안 나오면 40번 나올 수 있다라고 제가 카페 번대 분석 올려드리는 거에 그 글을 올려드렸었는데 그 뒤통수로 나온 거예요. 0번대가 빠지면서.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번 주도 저는 조금 약세로 보고 싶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30번대는 30번대 초반 번호는 여기서 번호가 나왔기 때문에 그게 굳이 안 나와도 되는 그런 형인국이에요, 번호가. 근데 일단은 인기 좀 많지만 32번 같은 경우가 혹시라도 여기 번호도 있고 여기 번호도 있기 때문에 32번이 아예 이참에 장기 미치수로 번호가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표시를 했고, 일단은 36, 7, 9 이렇게 38은 일단 뭐 자동 분석이라든가 이런 거 보니까 좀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30 후반 번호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저는. 왜 그러면 여기 초반 번호이기 때문에 이쪽으로 좀 멀리 30 후반 번호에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겠냐. 그래서 30번대 후반 번호에서 좀 찾아보는 그런 선택도 괜찮을 듯 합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번 주는 어쩔 수 없이 물론 연번은 전혀 뭐 가능성이 전혀 없진 않지만 일단은 뭐 이전 뭐 예전 데이터라든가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분석을 보면 이제 요런 케이스는 한 번대에서 3연 번호가 아니라 20번대, 30번대 걸쳐지는 3연 번호 22, 1, 1로 나온 이런 패턴에서는 연번보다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완전히 끝잇기도 없는 나열된 3연 번호 이런 경우는 다음 주에 끝잇기 하고 건너뛰기 이런, 그 다음 칸을 좀 벌려서 구간에서 하나씩 이렇게 나오는 그런 형태고, 그런 형태가 나올 가능성이 좀 더 확률적으로 많다라고 좀 설명드리는 거고요. 지난주하고 비슷하게 뭐 어쨌든 2, 2, 1, 1 패턴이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세 개가 몰려서 있어서 이번 주 3개, 4개, 다음 이번 주에 3개, 4개 한 번에 몰려서 나오는 경우는 쉽지는 않을 듯 하고요. 2, 2, 1, 1이 기본인데 혹시라도 이제 3개짜리가 나올 가능성도 전혀 배제는 못합니다. 왜냐하면 지난주가 2, 2, 1, 1이기 때문에 전혀 배제는 못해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3개짜리가 나온다 그러면 여기 요 구간, 그 다음에 요 구간인데 요 구간은 조금 기대치가 있어서 좀 쉽지 않을 것 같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10번대 하고 20번대가 너무 이렇게 어우러지면서 요쪽에서 아마 10번대 쪽에서 오히려 세수가 나온다면 거기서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겠냐. 조금 조심스럽지만 그렇게 좀 보여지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2, 2, 1, 1 뭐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좀 더 많다고 보인다. 물론 2, 1, 1, 1, 1로 찢어서 각 번대 하나씩 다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런 경우는 한 번대에서 이렇게 많이 나왔을 때, 그런 경우는 2, 2, 2, 1, 1, 1, 1로 각 번대를 찢을 수 있는데, 이때도 한 번대 4개 나왔는데도 2, 2, 오히려 2, 2, 2로 나왔어요. 물론 뭐 전혀 배제는 못하지만 어쨌든 대표 패턴은 2, 2, 1, 1로 보여지고요. 일단은 뭐 이렇게 흐름을 보는 거니까 이렇게 보시고, 내일 최종 분석 때 뭐 끝수 분석하고 마무리 좀 분석하고 혹시 뭐 보완할 거 있으면 내일 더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